안녕하세요. 자녀들이 다 크고 나니 예전 같지 않은 모습에 서운한 마음이 들 때가 있으신가요? 오늘은 지혜롭게 또 행복하게 자녀들과 관계를 맺는 법, 늙어서 자식에게 상처받지 않는 법 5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기대하지 말고 그저 지켜봐 주세요. 자식이 바라는 만큼 해주지 않는다고 서운해 마세요. 그저 잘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효도입니다. 둘째, 자녀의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이제는 부모보다 자기 삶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섭섭한 마음보다 따뜻한 응원의 시선을 보내주세요. 셋째, 고마움을 바라지 마세요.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깨닫게 됩니다. 지금은 기대보다 기다림이 필요할 때입니다. 넷째, 태도를 바꾸면 관계도 달라집니다. 전화를 하면 반갑게, 찾아오면 따뜻하게 맞아주세요.
어서 와. 많이 기다렸어. 아이고, 우리 딸 왔구나.
잔소리보다 다정한 웃음 한마디가 자식을 다시 찾게 만듭니다.
<laughs> 엄마, 아빠 보고 싶었어요.
다섯째, 다른 집 자식과 비교하지 마세요. 내 자식은 자기만의 속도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칭찬해 주세요. 자녀에게 의지하기보다 나의 삶을 단단히 지켜나갈 때 우리는 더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로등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